네, 안녕하세요. 시와학원에서 군사통번역 강의하는 강천호 강사입니다. 오늘은 유럽의 draft evasion 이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유럽에서 특히 이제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와 전쟁을 오랜 기간 치르고 있는 가운데 병역을 기피하는 이들이 나왔다, 많이 좀 나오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타전하는 뉴스입니다. 음원 들으시면서 같이 오늘 정리를 해 보실 텐데요. 첫 번째 이제 화면이 있는 곳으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draft evader라는 문구가 보이는 지문입니다. 정리 같이 이제 해보시면서 저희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사용했던 그 음원이라든가 그 지문 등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목 보시죠. 우크라이나와 그 유럽연합 사이에 있는 한 강에서 국경 수비대가 병역 면탈자들을 찾기 위한 수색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draft evader라고 해서 이게 병역 기피자라고 사실 일반적으로 옛날부터 많이 해왔죠. 싫어서 피하는 그 비겁하게 그런 의미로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쓰인 말인데 최근 들어서 근년에 들어서 한국에서는 이걸 정식으로 이제 범죄적인 느낌을 강하게 하고 그때 그런 경우에 쓰기 위해서 병역 면탈이라는 말로 요즘에 바꿨습니다. 그렇게 해서 병역 기피 대신에 병역 면탈 이렇게 써주시면 좋고요. 자, 이 밑에 보면은 conscription이라는 말을 하고 search를 이렇게 써놨는데 이 draft는 정식으로 징병을 뜻하고요. conscription은 꼭 징병이 아니라 일제시대 그 조선인 징용 이럴 때 많이 들어보셨을 징용이라는 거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꼭 군인으로 끌려간다는 거는 아닙니다. 이걸 징병으로 만들려면 엄밀히는 military conscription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search에서 이 for를 안 넣으면 그냥 그 누군가를 세워놓고 몸수색하는 거예요. 그 pat down이라고도 하는 pat down 내지는 search somebody 이러면 몸수색. 자, 그 다음에 징발은 이제 물자를 강제로 끌어다 쓰기 위한. 그래서 이 징발은 requisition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습니다. requisition 그리고 동사로는 commandeer라는 말도 씁니다. 징발에 대해서. 첫 문장 들어보시죠.
Ukraine's surprise invasion of Russia has lifted morale after 900 days of war.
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기습적으로 그 침공을 가하면서 그 900일간 치러온 그 전쟁 후에 사기, 장병들의 그 사기가 올랐습니다.
But Ukraine still needs troops and is pushing an unpopular mass conscription drive.
네, 하지만 그 우크라이나는 여전히 그 병력이 필요한 상태이고 그래서 대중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대규모 징병, 조직적인 그 대규모 징병 운동을 강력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invasion은 그냥 침공이죠. 그 정식으로 이제 군사용어인데요. 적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아주 대규모로 공격을 해 들어가는 침공인데 이게 불법적인 성격일 때는 침략이라고 하죠. 대표적인 게 북한이 6.25 때 남한으로 invasion 했던 거는 일반적으로 침략이라고 하죠. 그 당시에 이제 어떤 선전포고도 없었고 여러 가지 이제 국제법적 절차에 어긋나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침략이라고 하는데 확실하게 이제 침략할 때는 unlawful invasion 이렇게 해주고요. 또 유명한 문구가 침략 전쟁이라고 해서 war of aggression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이 사전에 보면 troop이라는 말이 아직도 그 군 부대 자체를 나타낼 수 있다라고 표기된 걸 상당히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 a troop 이러면 그냥 한 명의 병사입니다. 한 명의 군인. 절대 구분하셔야 되고 지금 여기 이게 그 사전에 제가 발췌해 놓은 건데 troops, 군대, 부대, 경찰 뭐 이런저런 의미로 써놨는데 기본적인 의미는 한 명의 병사 이렇게 됩니다. 부대는 유닛이죠. 그리고 이제 네, 아까 얘기 드렸던 이 conscription은 기본이 징용인데 지금 여기서는 병력을 한정돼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징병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Many draft eligible men don't want to fight, and tens of thousands have fled the country.
네, 다수의 그 징병 대상 남성들의 경우에는 전투를 수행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수만 명이 우크라이나를 등졌습니다.
One escape route is a river in western Ukraine. NPR's Joanna Kakissis reports from the Ukrainian-Romanian border.
한 그 탈출로는 우크라이나 그 서부에 있는 한 강인데요. 저희 기자가 우크라이나와 그 루마니아 접경에서 보도해 드립니다. 자, 지금 이거는 육안으로 보니까 그렇게 식별이 어렵지 않는데 지금 하이픈으로 연결해가지고 두 개가 맞닿아 있는 이 국경이 맞닿아 있다 그래서 인접했다 그래서 접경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말로 할 때 그냥 들으면은 좀 애매할 수도 있어요. 자칫 앞에를 여기 놓쳤다간 이게 접경인지 국경인지 그거를 좀 애매할 수도 있어서 확실히 그 표현할 때는 예를 들어 남북한 간 접경 지역을 얘기할 때는 Inter-Korean border 이렇게 해서 inter라는 말로 표현하는 한 방법이 있겠고요. 아니면 그 또 다른 방법이 shared border, the border shared 이렇게 표현해서 서로 함께 공유를 하면 그 접경이 되겠죠.
그렇게 표현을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가 이거 자체를 동사로 써서 Ukraine, bordering Romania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아주 좋습니다. 접경 표현하실 때요.
A few months ago, 25-year-old Vitaly Barelin was in Ukraine's east, flying drones to hunt Russian troops.
네, 수개월 전에 25살인 바렐린 씨는 우크라이나의 동부에 있었는데 당시 러시아 병력을 색출 하기 위해서 소형 무인기를 조종했습니다. 이 드론이 일단 무인기로 일반적으로 많이 해석을 하죠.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세분화가 돼서 크게 일반적인 무인기가 UAV, Unmanned Aerial Vehicle 이렇게 가고요. 무인기는 UAV, 자, 이거는 주로 아직까지는 헬기 형태로 만들어진 소형 무인기를 뜻합니다. 그래서 정확히 엄밀히 따지면 그렇게 해주시고, 이 사냥이라는 말인데 좀 이상하죠. 인간 사냥을 하는 것도 이상하고, 그래서 쫓아가서 잡아내기 위해서 찾는, 그래서 색출이라는 말을 하고, 여기에다가 hunt plus down이라는 문구도 있죠. 그거는 hunt 해가지고 사냥해서 쫓아가가지고 거꾸로 뜨린다는, 그래서 색출 소탕까지 해주시면 좋고요. 또 이 hunt down은 무장 공비라든가 뭐 테러범이라든가 그런 대상들 할 때는 토벌이라는 말로도 쓰기 아주 좋은 문구입니다. 근데 hunt만 갖고는 그렇게는 안 됩니다. hunt down까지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이 방금 말씀드린 게 위에 이런 겁니다. 헌팅, hunt down 이렇게 했으면 그렇게 되고요. 잠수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잠수함을 잠수함 잡는 이라는 문구를 자체를 한국어로 많이 쓰거든요. 잠수함 잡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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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신.
Now he's on the other end of his homeland, patrolling a river in the west, chasing his own countrymen, Ukrainians trying to escape conscription.
네, 지금 현재 바일린 씨는 고국의 정반대편에서 한 강에서 정찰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자국민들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이 징병을 피해서 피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 이들을 추적하고 있는 거죠. 이 homeland는 고향이 이제 hometown이죠. 그래서 마치 고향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고국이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motherland, mainland는 본토, motherland 말 그대로 모국, 그 다음에 조상 대대로 이어져 내려온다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 조국, fatherland가 있고요.
Patrol과 비슷한 어휘들인데 이제 intelligence 정보, 첩보 분야의 정보죠. 일반 그냥 정보가 아니고요. 그래서 이걸 이해를 쉽게 해주려면 대외 정보라는 말을 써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감시, 정찰이 scouting까지, 그리고 이 patrol이 있었죠. 이 patrol은 수색, 정찰, 수색 그 두 가지 말을 다 하거든요. 초계라는 말까지 하고, 그래서 여기선 그 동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나가는 그냥 관내를 그냥 돌아다니고 있는 게 아니죠. 순찰의 개념인. 그래서 정찰이라고 아까 했던 건데 세 가지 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데 이 ship 뭐 이런 거하고 붙으면 고민할 필요 없이 일단 초계함, 초계기 이렇게 됩니다. 초기 경계라는 의미입니다. 초계는 적기 적합, 적기 적함 출몰 예상 지역에서. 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 보셨고요. 하나 더 보시죠. 최근 이제 저희 수업에 이런 식의 이제 개념도 나오고 그 문구도 나오고 그랬어요. 공중에서 이제 비행기 같은 걸 띄워서 하는데 거기에 그 대공순찰이라고 나오죠. 공중을 대상으로 해서 그 순찰을 한다는, 그리고 방금 전에 얘기했던 초계라는 말이 나오죠. 이럴 때 초계는 당연히 1순위 patrol이 되고 이럴 때에는 다른 말로 air policing 이렇게 또 쓰기도 합니다. Air policing, 그 다음에 patrol 초계 이렇게 구분해 주고요. 자, chase는 진짜 뒤에서 물리적으로 쫓아가는 거야. 앞에 그 대상자를. Tracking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지만 그 위치를 파악하고자 신호 같은 걸 쏜다든가 그렇게 해서 찾는 거죠. 탐지라고 합니다.
Дуже не подобалося це, що вони думають, що вони самі розумніші, а ти, виходить,
They think they are smarter than you, he says, because you fought in the war and they're running away.
네, 이들은 자신들이 더 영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전쟁을 수행하고 있지만 자신들은 도망치고 있기 때문이죠.
Ukraine banned draft age men from leaving the country after Russia's full-scale invasion in February 2022.
네, 우크라이나는 앞서 2022년 2월 러시아의 전면 침공이 있은 후에 출국 징집 연령 남성의 출국을 금지한 바 있습니다. 자, 이 full scale은 이제 all out, full blown 이 정도 같이 해가지고 전면전 같은 거 할 때 쓰는 전면입니다. 이거랑 비슷한 느낌을 주는 어떤 묘사적인 표현이 있는데 full spectrum이라고 해서 원래 스펙트럼이 분광을 해서 흰 빛을 빨주노초 파남보 등으로 이렇게 쭉 분광을 할 때 나타내는 거죠. 그런 식으로 전 그 범위를 다 섭렵을 한다, 다 커버를 한다라는 의미로 해서 묘사로 전방위 이렇게 합니다. 전방위 작전 같은 거 할 때 그 full spectrum.
Yet tens of thousands have fled, according to the border services of neighboring countries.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만 명이 탈출을 했다고 인접국들의 국경 그 담당 기관들이 밝혔습니다.
Оператор дрона. Я тільки за цим всім можу спостерігати і, ну,
One escape route is crossing the Tisza River, which borders Romania.
한 탈출로는 루마니아와 그 접경지, 그 루마니아의 그 접경지인 티스자 강을 횡단하는 것인데요.
Ukraine's border guards use drones, thermal vision cameras, and patrols to spot men trying to swim across.
네, 우크라이나의 그 국경 수비대는 그 소형 무인기와 열상 그 투시 카메라를 사용하고 그리고 수영으로 횡단하고자 하는 남성들을 포착하는 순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border가 아까 얘기 드렸던 동사로 쓰면 간단하게 그 접경이라는 거를 나타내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군사 쪽에서 이 카메라라든가 뭐 고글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원래는 시각이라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걸 쓰게 되면 투시라고 그러죠. 투시경 같은 거 할 때 잘 보이지 않는 곳을 빛 같은 거, 그의 성질, 광학 성질 같은 걸 이용해서 마치 뚫어보듯이 볼 수 있게 만든다는 그런 의미를 띠는데요. 그래서 night vision goggle 그러면 야간 투시경, 야시경 이렇게 할 때 그 쓰는 말입니다. 투시 잘 기억해 주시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잠깐 하나 보시면 지금 여기서는 누가 봐도 is crossing 이랬으니까 be동사 플러스 ing 동사죠. 동사로서 횡단한다는 얘기가 되는데 이게 횡단 자체가 아니라 횡단로가 될 때가 있어요. 지금 그렇게 어렵지 않게 식별이 유심히 잘 듣거나 보시면 가능한데 어떨 땐 헷갈립니다. 앞뒤로 잠깐 놓치셨다면은 지금 밑에 보시면은 어떤 가자지구 내 그 상황을 담은 가디언지 기사에서 발췌한 건데 The crossing was closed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횡단이라는 그 행위 자체를 close한다, 폐쇄한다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죠. 앞뒤가 왁구가 맞지 않습니다. 잘 들어맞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폐쇄죠, 폐쇄. 이걸 보면 아, 이게 시설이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횡단로가 되기도 하죠. 그걸 유심히 잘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병역 기피를 하는 우크라이나 남성들의 소식에 관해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키워드가 이제 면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면탈, evasion 할 때 꼭 기억을 해두시고, 네, 혹시 이제 오늘 이 했던 내용이라든가 관련해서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